자, 프프전. 이것도 이제 3질넥으로 시작해서 01업 뭐 6게이트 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자, 아까 3질넥을 보시면, 자, 3질넥 강의할게요. 초보식으로 하겠습니다. 초보식으로. 아, 초보식이니까 boosting 하면 안 되겠다. 자, 초보분들은 이제 여기부터 붙이죠. 여기가 이제 boosting이니까 좀 빨리 캔단 말이야. 여기 빨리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요새는 다 미네랄 배치가 이렇게 니은자예요. 니은자이기 때문에 항상 이 미네랄은 요렇게 이렇게 니은자 미네랄은 항상 오른쪽에서 딱 일자로 캘 수 있게 해야 돼요. 일자로. 항상 이렇게 붙여줘야 돼. 일자로 캐잖아요 지금. 그쵸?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얘도 또 일자로 캘 거예요. 봐봐, 일자로 캐죠 지금 보면. 자, 그 다음에 8에 나온 걸로 pylon을 지어주시고요. 당연히 빈 미네랄에 붙여야겠지. 자, 빈 미네랄 붙이고 당연히 안 캐는 미네랄도 붙이고요. 그 다음 이제 probe 어디 붙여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여기 붙이는 거예요. 여기. 근데 이제 게이트를 지어야 되니까 10대 나온 거. 얘가 이제 10이죠. 9니까 이제 얘가 10으로 바뀌는데 지금 인구가 안 뚫려서 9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가서 10대 게이트를 짓습니다. 그 다음에 정찰을 가요. 그 다음에 당연히 안 캐는 미네랄 어디죠? 여기. 여기로 붙이는 거야. 여기로 붙이고 12까지 찍는 거예요. 왜냐면 10, 12, 3질넥을 할 거기 때문에. 10, 12가 왜 10, 12냐면 말 그대로 10대 게이트를 짓고 12대 게이트를 지어서 10, 12인 거예요. 그래서 12대 나오는 거를 또 게이트를 짓는 거야. 자, 짓고 나서 또 일합니다. 또 probe 찍어주고. zealot을 이제 언제 찍냐면 인구수 보통 13쯤에 찍습니다. 13쯤에. 자, 이제 자, one search 나왔네요. One search. 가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걸로, 항상 나오는 걸로 지으면 편해요. 15대 pylon. 그리고 항상 공통인데 pylon을 짓고 나서는 probe를 항상 두 개를 찍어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다 찍고 나서 내 할 거 해. 지금 할 거 없잖아. 자, 코어가 올라갔는지 이런 걸 체크하는 거예요. 자, 코어를 안 지었어. 뭐야? 옛날 유저네 이분. 매너 pylon 방지용이죠. 자, 이거는 질코질이죠. 질코질. 코어가 없잖아. 자, 질코질이야. 나랑 zealot이 똑같이 떴잖아. 그치? 그 다음에 zealot 두 개 또 찍고. 이제 코어네요. 자, 질코질이죠. 그 다음에 우리는 뭐야, 삼질렉을 할 거기 때문에 일꾼을 계속 찍어줍니다. 계속 돌려주세요. 상대가 아직 dragoon이 나온 게 아니잖아. 그치? 이거 어차피 들어가집니다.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잡아주고. 자, 일단 질코질 빌드야 상대가. 그쵸? 자, 우리는 삼질렉을 할 겁니다. 자, 이제 바로 칼같이 삼질대 출발하는 거야. 자, 빠져나오고 얘도 하나 가고. 자, 얘로 이제 넥서스를 가져가는 거예요. 얘는 숨겨놓을게요.
잠깐만. 아, 이거 한 바퀴 돌아가지고 망했다. 지었다. 다행이다. 이거 망하면 안 됩니다. 짓는 거. 그 다음에 pylon. 다음에 얘는 이제 숨겨두는 거예요. dragoon이 내 바닥에 왔을 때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라 했죠? 가기 전에 항상 포지 가스를 지으면서 가랬어요. 포지 가스. 자, 이제 싸워주면서 포지 가스 지어놓고, 그 다음에 당연히 일꾼. 자, 이런 것도 그냥 하나 붙여놓고 나머지 zealot이 싸워요. zealot 체력 없잖아 얘네. 이러면서 이제 원래 지금 이 상태에서 사실 코어부터 가도 되거든요. 근데 초보식이니까 캐논 2개 짓고 이제 코어예요. 자, 지금 one gate에 지금 보면 사업이 안 돌아가. 이런 것도 좀 이걸 알아야 돼. 왜 안 돌아갈까? 당연히 뭔가 하고 있으니까 안 돌아가겠지. 사업이 안 돌아가잖아. 죽지마, 죽지마. 안 죽였습니다, 일부러. 자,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이 probe로 찾아보는 거야. 지금 정찰 probe가 사라졌죠, 여러분들. 사업이 안 돌아가잖아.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dragoon 사업이 돌아가야 되는데 사업이 안 돌아가고 있어. 뭔가 있다는 거예요. 일단 딱딱하고. dragoon 체력 없으니까 지금 포토 2개로 해도 되겠죠? 근데 초보식이니까 3개 박아. 3개 박고. 분명히 뭔가 있어요. 봐봐. 뭐가 있죠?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어차피 근데 zealot 가봤자 뭐 못해. 사업부터 해놔 일단. 자, 전진 로보틱스라는 걸 알았어요. 그쵸? 전진 로보틱스. 자, 그 다음에 dragoon 찍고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막으면 이긴다. 그치? 막으면 이겨. 그래서 여기서 어차피 one gate잖아. 그쵸? 일단은 dragoon이 나오기 전에 5게이트를 짓습니다. 어차피 못 들어와요. 3캐논이라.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pylon 또 지어놓고. dragoon이 내 마당에 왔으니까 본진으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일꾼 찍을 필요 없지. 왜? 올인이잖아 상대. 그래서 병력에 항상 집중. 이 dragoon의 역할은 뭐라고 했죠? 이 dragoon의 역할은 딸피 dragoon 점사용이야. 이런 거. 알겠죠? 자, 마당이 없네. 자, 본진 가봅자. dragoon이 계속 나오고 있네. 옵저버도 있네. 리버 건물도 있네. 아, 오케이. 일꾼도 쉬고 있네. 오케이, 노올인 확인. 자, 그러면은 막으면 이기겠죠? 자, 이제 찍읍시다.
찍고 찍고. 이 dragoon이 5개 나왔을 때가 제일 세다고 했죠. 항상 삼질넥에서. 이 5개가 나왔을 때 덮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2질 9드라 때 해야 된다고. 이거는 reaver 알을 빼는 거예요. reaver 알을 빼야 돼 이거. 왜냐면 reaver가 알 채우는데 오래 걸려요. 놔두세요 이거. 어차피 사업 됩니다. 놔두시고 오드라가 나오면 싸우면 되는 거예요. 오드라가 나오면. 자, 알 별로 없죠? 자, 또 찍어. 자, 오드라 나오면 같이 싸우세요. 기다렸다가. 구드라. 자, zealot부터 항상 몸빵. zealot부터 항상. 그 다음에 reaver가 변수 유닛이죠. reaver를 먼저 잡는 거야. reaver가 변수 유닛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싸우는 거야. 이러면 이제 이겼어. 왜? 나는 5개고 얘는 1개잖아. 그럼 당연히 내가 이기지. 그럼 뭐부터 하는 게 좋겠죠? 로보를 먼저 깨는 게 좋겠죠. 그리고 지금 보면 1개잖아. 그쵸? 그럼 난 여기서 게임 끝낼 거니까 zealot을 찍어서 몸빵을 세워주는 게 더 좋겠죠? 그 다음에 병력 찍었으니까 pylon 형도 찍어주고. 그쵸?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삼질렉. 자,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자, 서치 왔는데 일단 원기 가스야. 그치? 10, 12는 아니잖아. 그쵸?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코어로 올라가는지 봐야 돼. 코어를 할 수도 있고 질코질을 할 수 있어요. 초반에는. 자, 근데 코어가 없네? 두 번째 pylon이 올라가네? 뭐야? 질코질이죠. 코어를 지금 안 올라가잖아. 코어가 원래 2분경에 올라가잖아요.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zealot이 나랑 같이 떴어. 그럼 선질을 했다는 거잖아. 그럼 뭐야? 질코질이죠. 봐봐. 코어 올리고 여기서 probe 찍은 다음에 여기서 zealot이야. 자, 질코질이라는 build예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아, 일단 질코질이구나. 일단 난 3질 nexus를 그대로 수행하면 되겠다. 3zealot 나오자마자 바로 뛰는 거야 일단은. 그리고 제가 이제 파도튜브에서는 24 nexus 24 pylon을 알려주는데, 여러분들이 probe가 좀 막 날 잡을 거 이거 못 찍게 할 것 같으면 23대 해도 돼요. 미리 나가서 zealot이랑 같이 나가서 zealot이 보호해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nexus 짓고 못 지으면 근데 좀 게임 좀 망하긴 해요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에 내가 못 지었을 경우에는 뭘 해야 되냐면 바로 pylon 올리고 가스부터 올려야 돼. 알겠지? 24 nexus 24 pylon 해주고 하나는 이제 빼두라 했었죠. 이런 식으로 빼두고 얘는 이제 추가 정찰용이에요. 추가 정찰용. 마당이 있나 없나. 왜냐면 나는 마당이 빠른 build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특정 시간이 지났을 때 마당이 없으면 올인이니까 쇼부 build, 날카로운 build겠죠. 그래서 이렇게 빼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싸우기 전에 포지랑 가스를 지으면서, 자, 근데 dragoon이 이제 아직 안 뜨는 타이밍이야. dragoon이 3분 40초쯤 뜨거든요 이게.
근데 좀 최저가 좋으면 더 빨리 뜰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어찌됐든 포지 가스를 달아두고 싸우는 거야. 일꾼 찍어놓고. 그리고 지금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3질 2질이라서 체력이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캐논보다는 코어를 먼저 올리면 더 좋아요. 여기서 봐봐. 봐봐. 내가 지금 어찌됐든 피해를 주고 있잖아. 그래서 여기서 사실 캐논을 먼저 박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건들 여러분들이 약간 유동적으로 나한테 맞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어 올려주고 가스 파면서, 그리고 일부러 죽일 수 있었는데 안 죽였어요. 자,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 일꾼 또 찍고. 근데 지금 보면 아까도 말했지만 코어가 안 돌아가고 있어. 그리고 정찰 probe가 사라졌어요. 그럼 뭐겠어? 찾아야겠지. 근데 지금 전진로보를 하고 있어. one gate고 사업도 안 돼 있고. 사실 사업 안 돼 있는 전진로보는 안 무서워요, 여러분들. 사업이 돼 있어야 되는데 사업이 안 돼 있으면 안 무서워. 그래서 일단은 3cannon 지어주시고, 자, 찾았죠. 그러니까 여기서 몰머를 찾으면 안 돼요. 몰머를 찾으면 잘못된 거야. 왜? 사업을 안 한 상태에서 몰머를 빨리 땡기는 그런 빌드는 없어요. 사업을 안 했기 때문에 그 가스랑 미네랄을 초반에 어디에 썼다는 거야. 그래서 그 보통은 이제 전략적이죠. 마당을 보고 이제 얘가 한 거니까. 그래서 로보틱스라 생각했어요. 찾았지? 자, 마당이 없겠네. 그럼 당연히 바로 여기서 사업 먼저 찍고 투다 찍어 놓은 다음에 여기서 바로 일꾼 쉬면서 5게이트를 맞추는 거예요. 4게이트도 아니고 5게이트야. 그리고 dragoon 나오자마자 뚫고 쉬지 말고 바로 dragoon 찍고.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dragoon이 언제가 세냐? 내가 지금 추가 3게이트 늘렸잖아. 2게이트는 솔직히 비슷할 수 있어요. 얘가 뭐 2게이트로 하면. 근데 내가 3게이트를 늘렸잖아요. 그럼 내가 병력이 3개가 더 많다는 거지. 그리고 내가 수비하는 지역이니까 동선이 짧죠. 그래서 요 병력이 나왔을 때 싸우는 거예요. dragoon 다 찍어놓고, 자, 최대한 내 입장에서는 리버 R을 빼놓고 싸우는 거예요. 어차피 사업이 됩니다. 만약에 싸운 걸로 오면 그냥 무조건 뒤로 빼세요. 뒤로 빼놨다가 안으로 들어오면 그때 싸우는 거야. 지금도 내가 안 싸웠어. 왜? 이드라가 안 나왔으니까. 자, 기다렸다가 어떻게 해서 싸우라고? zealot부터. Dragoon이 zealot을 잘 못 죽이잖아요. 왜냐면 dragoon 데미지는 20인데 zealot 에너지 때릴 때는 데미지가 반 50% 줄어들죠. 그래서 데미지가 10씩 들어갑니다. 근데 방위력이 있기 때문에 9씩 들어가겠죠. 9점 얼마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zealot부터 몸대주면서 Reaver를 왜 먼저 잡냐? Reaver가 변수 유닛이기 때문이에요. 왜냐? 얘는 지금 게이트가 적어요. 난 게이트가 많지. 그럼 dragoon이 변수 유닛은 아니란 말이야. 변수 유닛이 당연히 로보틱스 Reaver야. 그렇기 때문에 Reaver를 먼저 점사를 해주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고수들은 좀 Reaver 뒤에 잘 놔둬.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dragoon 얘보다 많지. Dragoon을 때리다가 얘가 방심할 때 쑥 가서 Reaver를 빡 잡아내는 거예요. 그런 디테일이 필요해요. 알겠죠? Dragoon은 내가 똑같이 있다고. Reaver가 있으니까 얘가 이제 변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Reaver를 잡아주는 거야. 그럼 이제 망했지. 그쵸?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을 하는 거예요. 생각을 하면서 다 그런 디테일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